2단계 헤어커트 비교. 하상고 지간깎기 순서는 상단 측측 후 하단부 단에 깎고 틴닌으로 수치고 clipper 작업은 하지 않습니다. 하단부 그라데이션 만들고 singling 연결 커트한 다음 첨가 분칠하고 수선 커트. 수선 커트에서 수직깎기, singling, 지간깎기, 똑똑 끊기는 가능하나 수평깎기는 불가합니다. 중상고 지간깎기 순서는 상단 측측 후 하단부 단에 깎고 틴닌으로 수치고 clipper 작업은 nape 3cm, ear point 2cm. 가위와 빗으로 singling 커트한 다음 첨가 분칠하고 수선 커트. 수선 커트에서 수직깎기, singling, 지간깎기, 똑똑 끊기는 가능하나 수평깎기는 불가합니다. 둥근형 스포츠 지간깎기 불가, 하단부 떠내깎기 불가. 곧바로 clipper 작업. 순서는 상단 측측 후 nape 4cm, ear point 3cm. 틴닌으로 수친 다음 곧바로 첨가 분칠하고 수선 커트. 수선 커트에서 수직깎기, singling, 똑똑 끊기, 수평깎기는 가능하나 지간깎기는 불가합니다.